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조금 화면을 좀 뒤로 좀 할까요? 네. 요즘에는 마음이 고통스럽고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슬프고 그리고 많은 그 병 때문에, 육체적인 병이요, 병 때문에 괴로워하시고 두려워하시는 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오늘 법문을 시작을 합니다. 이게 도움이 돼야 되는데요. 마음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하고요. 이 고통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이 제가 오늘 강의하는 거를 들으시면 많은 아프신 분들, 그 병마에 이겨내시려고 애쓰시는 분들 마음을 좀 안정시키고요. 빨리 완쾌해서 즐겁고 행복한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런 바람이고요. 꼭 제 강의를, 제 법문을 잘 들으셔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그런 마음이 굉장히 편해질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마음이라 그러면요, 마음이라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그 여러 가지의 그 마음보다는요, 내 마음의 본성, 본질, 이게 뭐냐, 이거부터 말씀드리고자 해요. 내 마음이요. 그러니까 생각으로 일어난 마음이 아니고요. 원래 내 마음, 마음의 본질, 아니면은 그 불교에서는 그 마음의 본질을 부처라 그러기도 하고요. 뭐 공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 다음에는 무슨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죠. 뭐 어떤 존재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어떤 데는 뭐 영혼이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죠. 그 마음의 본질, 그 마음의 본질이에요. 우리 마음은요, 우리 이 마음의 본질은요, 많은 거를 수용을 해요. 수용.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도 많은 것들이 들어와요. 내 마음속에. 그러니까 내가 허락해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요. 허락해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많은 부분이 들어와요. 어떤 생각, 감정, 감각, 그다음에 뭐 두려움, 고통, 슬픔 이런 것이요. 내 마음에 미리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서 집어넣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것들이 원래 내 마음속에 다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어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이렇다 이렇다, 뭐 내 마음을 받느냐 본성을 받느냐 뭐 견성을 했냐 이걸 따지시기 전에 일단 내 마음은 오픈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열린 공간이라 그래요. 열린 공간. 내 마음은 큰 열린 공간이에요. 그래서 내가 의도하지 않은 것들, 내가 의도하지 않고서도 모든 것들이 내 마음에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어요. 슬픈 거, 고통스러운 거, 괴로운 거, 두려운 거, 좋은 거, 기쁜 거, 즐거운 거, 막 그냥 막 이런 것들이 내 마음에 미리 다 들어와 있다는 거야. 이걸 꼭 아셔야 돼요. 이 마음이요. 이 마음에 꼭 전부 다 들어와 있어요. 바다 있죠, 바다. 바다가 바람에 의해서 파도를 치잖아요. 파도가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게 바다가 자기가 파도를 일으키려고 일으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다를 원래 본질적인 마음으로 비유를 한다면 파도가 자기가 의도해서 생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연기적으로 이루어졌다 하고 우리 불교에서는 얘기하잖아요. 근데 연기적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다 그것이 내가 의도해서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 핵심을 못 잡아버리면 어떤 뭐 불교적인 공부를 하든 무슨 공부를 하든 간에 아무것도 안 돼. 그러니까 깨달았다, 뭐 깨달아야 되겠다, 뭐 해야 되겠다, 이거 이전에 내가 깨달으면 이거 이전에 내 마음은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모든 것이 들어온다는 걸 알아야 된다. 이것이요. 그래서 법성게 같은 데 보면요. 법성게, 그 의상대사 법성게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법성원융 무위상, 제법부동 본래정, 무명무상 절일체, 증지소지 비여경, 이렇게 나오잖아요. 법성, 법의 성품, 모든 삼라만상의 모든 것들은 그런 성품은 그런 뜻이에요. 사람 내 개개인의 성품을 얘기할 때는 자성이라고 얘기해. 자성. 그런데 모든 우주 만물의 모든 것들은 그 법성은 원융에서 상이 두 개가 없다는 거예요. 그 상이 두 개가 왜 없는가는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하나라는 뜻이죠, 하나. 근데 사실 하나조차도 아니에요. 그냥 열려 있는 거예요. 열려 있어서 열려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이 원래 고요했다. 바다처럼 고요했어요. 고요했어요. 그래서 제법부동 본래적이에요. 고요한 바다에서 파도가 일어나지 않았는데, 파도가 일어나지 않은 그런 고요한 것이 거기다가 무슨 이름을 붙이겠어요. 내 마음에 열린 공간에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보이지도 않는 그 마음을 가지고 뭐라고 이름을 붙이겠냐.
그리고 어떤 상이라고 해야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알지 못해요. 내 마음이 뭐냐? 몰라요. 몰라. 단지 내 성품은 어떤 거다? 다 받아들인다. 모든 걸 다 받아들인다. 일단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뭐라 그래요? 무명무상절일체. 거기다는 이름도 없고 뭐 상 붙일 수도 없잖아요. 예? 그래서 증지소지 비여경이다. 예? 깨달아서 아는 경지다 라고 하는데, 제가 이 강의를 끝나면 아, 이게 무슨 뜻인가를 아실 거예요. 아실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에는 모든 걸 다 수용한다. 수용. 이 마음은요, 수용을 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 마음은요, 고통, 괴로움, 즐거움, 기쁨, 뭐든지 모든 게 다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다 하는 거예요. 그거는요, 이 마음이라는 본질이 다 허락을 해요. 다 허용을 하는 거예요. 다 허용을 해요. 다 허용을 해. 허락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다 허락을 한다, 그 뜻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들어와 있는 그 마음은요, 이게 괴롭다, 슬프다, 고통스럽다, 즐겁다, 기쁘다, 이거를 구분을 안 해요. 바다에서 파도가 들어올 때 이 파도는 나쁜 파도, 이 파도는 좋은 파도, 이러면 이 파도는 어떤 파도, 이 파도는 어떤 파도, 이렇게 구분이 없어요. 그냥 바다는 내 마음이 들어온 놈에 의해서, 연기적으로 들어온 놈에 의해서 물결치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도 그 바다 자체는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내가 슬픈 마음이 들어왔다 해서 내 본래의 마음이 움직여지고 그러냐? 안 그래요. 절대 안 그래요. 내가 기쁜 마음이 원래 본질적인 마음은 기쁜 게 들어와도 그 기쁘기 때문에 마음이 그렇지가 않아요. 들뜨고 그러질 않는다고. 그냥 고요해. 모든 건 똑같아요. 얘는 구분을 안 져요. 이게 기쁘다, 즐겁다, 고통스럽다, 응? 안 좋다, 괴롭다, 이거를 구분을 안 짓고 이 몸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몸이 아니고 내 마음에. 본질적인 마음에. 본질적인 마음에 그 마음에 들어와 있어요. 그냥 들어와 있어요. 그냥 들어와. 모든 게 들어와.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어떤 한 인연이 돼가지고 끄집어낼 때 내가 구분 짓는 거다는 거야. 내가. 야, 요 놈은 나쁘네. 요 놈은 슬프네. 요 놈은 기쁘네 하고 내가 선택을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본 마음에 들어와 있는 모든 것들은 그냥 잠잠할 뿐이다. 잠잠할 뿐이에요. 거기에는 나쁜 것도 없고 좋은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 원래 본질적인 마음은 이게 나쁜 건지 좋은 건지 기쁜 건지 슬픈 건지 몰라. 그냥 들어와 있을 뿐이야. 그런데 그걸 끄집어낼 때 어떤 인연이 돼서 끄집어낼 때 아 기쁘다, 슬프다, 아우 괴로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끄집어낼 때 생각을 가지고 내가 끄집어낸 거를 기쁘다, 슬프다, 괴롭다, 고통스럽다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라든가 주변 환경이라든가 친구들, 학교 선생님들, 그 다음에 주변에 많은 미디어 매체들을 통해 가지고 이거는 기쁜 거, 이거는 슬픈 거, 이거는 좋은 거, 이거는 나쁜 거, 이거는 선한 거, 이거는 악이라고 구분을 져서 배워요. 내 마음속에 요거는 좋은 거, 요거는 나쁜 거 이렇게 구분을 져서 배운다고. 그 익힌 습이 내 본질적인 마음에 들어와 있는 것을 끄집어낼 때 거기에 기준에 맞춰서 이거는 괴롭다, 슬프다 막 그런다는 뜻이에요. 원래 본질적인 마음은 괴롭고 슬픈 거 없어요. 죽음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들어와 있는 것 뿐이에요. 나도 모르게 들어와 있는 것 뿐이다. 나도 모르게. 근데 이거를 끄집어낼 때 내가 오랫동안 경험한 거, 모든 그런 거를 가지고 기준을 해서 이거는 나쁜 거야 라는 뜻이에요. 예? 어떤 사람은 어떤 상황을 받아들일 때 들어와서 끄집어낼 때 그 상황에 대해서 아 이거 괴로워 그러는데 어떤 사람은 아, 그게 뭐가 괴로워? 그거 괴로울 게 뭐 있어 그러잖아요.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지금까지 경험한 모든 것에 비추어서 이거는 좋은 거, 이건 나쁜 거로 구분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마음의 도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선택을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신심명에 뭐라 그랬어요? 신심명에 지도문안 유염간택 단막증에 통연명백하리라 이렇게 하잖아요. 도는 무난하다. 어렵지가 않아요. 유염간택. 다만 간택하지 말아라. 간택하지 말아라. 간택하는 건 뭐예요? 그 간택이 뭐예요? 내가 배워오고 경험한 걸 가지고 간택을 하는 거라. 이게 좋다, 이게 안 좋다 하고 간택하는 거예요. 이거는 미워하는 거, 이거는 좋아하는 거, 이거는 사랑하는 거, 이거는 증오하는 거 다 구분하잖아요. 다 구분해요. 뭘 가지고도 구분해요. 지금까지 살아온 걸 가지고 구분한다는 거야. 그래서 단막증애 그러잖아요. 에? 미워하고 미워하고 미워하고, 어? 사랑하는 거. 이거 하지 말아라. 이것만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아, 통연명백이다. 도가 드러난다 하는 그 뜻이에요. 그 도가 드러난다는 것은 뭐예요? 내 마음의 온전한 본질적인 마음을 알게 된다. 우리가 살아가는 거는 우리 마음은 본질적인 마음. 그게 누구는 있고 누구는 없는 게 아니고 모든 우주 만물이 다 갖고 있어요. 다. 어떤 사람이나 다 똑같아요. 그거를 부처에서는 불성은 누구나 다 있다 그러잖아요. 다 수용을 합니다. 수용을 해. 다 수용. 다 받아들여.
그냥 들어와 있는 거야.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 거야. 인연에 따라서 그게 나타날 때 어떻게 된다고요? 그게 내가 배운 습으로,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걸로 구분을 한다 그 뜻이에요. 간택을 한다. 선택을 한다. 그리고 이것도 이게 나쁘다, 이게 좋다, 이런 걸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일이 딱 생길 때, 사람들은 내가 생각하기에 안 좋다, 이건 고통스럽다 하는 거를 도피하고 회피하고 도망가려고만 애를 써요. 마음에서 일어날 때야. 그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런다고. 어? 이거 죽어야 돼, 말아야 돼, 뭐. 아, 저놈아 죽여야 돼, 살려야 돼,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안 돼. 이게 그 마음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내가 구분하는 거지, 내가 구분하는 거지, 뭐 다른 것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살아온 경험에 의해서 구분하는 거예요. 얘 그거는 나쁘더라, 얘 이거는 좋대더라, 이거 다 이게 구분하는 거예요. 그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요. 아, 내 마음에 다 들어와 있는데 내가 생각으로, 내 감정으로, 내 모든 걸 가지고 이거를 구분하는구나. 원래 들어와 있어. 내가 허락하지 않고 들어와 있는데 들어와 있는 것이 나올 때 이거를 아, 고통스럽다, 이건 슬프다, 이건 이렇다, 기쁘다 이렇게 구분 짓는구나, 그런 뜻이에요. 이것만 알면요, 고통은 끝이에요. 고통은 끝이에요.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 모든 것을 내가 구분 짓지 말아라 뜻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걸 가지고 구분 안 지을 때 그 마음의 본 마음은 스스로 스스로 드러난다. 내 마음속에요, 어떤 슬픈 거나 기쁜 거나 모든 것이 들어올 때 내가 문지기가 될 수 없어요. 요거는 들어와라, 요거는 들어오지 마라, 이렇게 할 수 없어요. 내가 문지기 하기 전에, 내가 통제하기 전에 벌써 들어와 있다니까요. 모든 상황들이 연기적으로 다 들어와 있어요. 그게 본질적인 마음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법성게에서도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진성심심, 미묘법, 그 다음에 뭐죠? 불수자성, 수연성이. 이 마음속에 마음이 그 본질적인 마음은 깊고 깊지만 깊고 깊은 것도 없어요. 그걸 알기만 하면 돼요. 불수자성, 수연성이 자기 원래 법성, 자성을 지키지 않고 어떻게 한다고요? 따라간다는 거예요. 따라가. 그 마음이 따라가요. 근데 그 마음이 따라갈 때, 아, 이 마음은 원래 들어온 건데 내가 구분 짓는 거다. 내가 이걸 고통스럽다고 생각하는 거다. 내가 이걸 즐겁다고 하는 거다라고 구분만 안 지면 어떻게 돼? 그게 모든 게 그 마음이 드러나는 건데, 이 드러난 걸 가지고 다른 데서 찾아서 해결하려고 그런다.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정신과 의사한테 가볼까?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스님한테 가볼까? 이거 어떡하지? 이 내 마음이 이런데 어떡하지? 그거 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다 자기 마음속에.
파도도 자기 마음이잖아요. 다 마음에 수용한 거예요. 수용해서 지 마음이 된 거라고. 나쁜 것도 자기 마음이 된 거고 좋은 것도 자기 마음이 된 거야. 단지 그게 끄집어낼 때 내가 좋다 나쁘다 구분하는 거라니까요. 원래 본질적인 마음은 좋다 나쁘다가 없어. 그냥 들어온 것뿐이야. 그냥 들어온 것뿐이야. 이게 내 마음이다. 그러면 여기 내 마음에 이런 것들이 들어왔어요. 이 마음은 이렇게 이 본질적인 마음은 그냥 들어와 있는 거야. 들어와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이게 연기적으로, 응? 나올 때, 아, 요 놈은 나쁜 거네. 요 놈은 좋은 거네. 요 놈은 슬픈 거네. 요 놈은 괴로운 거네. 이 놈은 고통스러운 거네. 이렇게 구분 짓는 거지. 원래 본 마음은 하나, 하나, 하나. 상이 없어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법성 원융 무이상. 그 다음에 뭐예요? 무이상. 그러죠? 법성 원융 무이상 그러잖아요. 이게 두 개가 아니에요. 똑같은 거예요. 그냥 들어와 있을 뿐이에요. 이거 나갈 때 어떻게 해? 내가 구분 짓는다. 고통이 없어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 구분 짓지 말고 그냥 이게 들어왔구나를 받아주는 거예요. 내 마음에서 이게 받아주구나 하면 마음이 얼마나 편해지는지 몰라요. 고통이 없어져요. 고통이 없어져요. 그리고 자기가 여기에 서가지고 여기 이 마음은 원래 텅 비어 있는데 내가 여기 딱 서 있어가지고요. 아이고 좋은 것만 들어와, 좋은 것만 들어와, 좋은 것만 들어와. 그럴 수 없다는 거야. 이 마음은 원래 그냥 다 들어와요. 여기 나갈 때 어떤다고? 내가 선택한다. 내가 간택한다 그래요. 우리 불교 공부할 때요. 이거 모르면요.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이 나와 있는 껍데기, 내가 분별해서 이게 나쁜 거, 이거 좋은 거, 이거 슬픈 거, 이거 가지고 이거 고통스러운데 이 고통을 어떻게 해결할까? 도를 닦아서 해결할까? 이거 맨날 공부해봤자 도로 아미타불이에요. 안 돼요. 이 마음 나도 모르게 모든 게 들어와 있구나. 들어와 있는데 이게 나갈 때 우리가 간택을 해서 나쁘고 좋고 하고 여기에 들어가서 집착을 하게 되는구나 하는 거예요. 이거 집착을 하지, 이 괴로워, 고통스러워. 이게 여기서 나온지 모르고요. 아무것도 아닌데 자기가 고통스럽다? 그렇게 정한 거를 이거를요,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막 난리를 치잖아요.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이 마음은 원래 본 마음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 본 마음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여기에 집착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집착한 놈이 집착하게 되면 마음이 물이 들어요. 우리가 마음에 물들었다고 하는 게 집착하는 거잖아. 집착하면 물드는 거예요. 그 물드는 게 어디에 물들어요? 안이비설신의 우리 몸에 다 물들어요. 뇌에도 물들고 몸에도 물들고 다 물들어. 물들어요. 그 물들면 어떻게 돼요? 병이 생기는 병. 여기 집착하게 되면요, 병이 생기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아서요. 모든 것은 정신적인 기운이 있잖아요. 마음의 기운에 의해서 몸이 만들어지는데 그러면 다시 바꿔놓고 얘기를 하면요, 몸의 기운에 의해서 정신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몸이 건강해지잖아요. 암 환자들이요, 기적적으로 생존하고 암이 다 없어지는 경우를 얘기를 들어보면 그냥 아이, 자기 다 포기한 거지. 아, 이제 나 죽을 거야, 이제 나 이제 죽어, 이제 좀 있으면 죽어. 다 포기하고 산에 들어가거나 뭐 이렇게 자연인으로 살거나 그러시잖아요. 그런 분들 그 TV에 보면 자연인으로 병이 있어서 사신 분도 오래 살잖아요. 포기한 거죠. 내 몸은 내가 아니다. 진짜 나는 내가 아니고 진짜 나는 이 본질이다 하는 거를 조금이나마 알고 들어가신 거야. 알지 못했더라도요, 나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에 신경을 안 쓰니까 모든 건 그랬죠. 내 몸에 신경 쓰면 걔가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부풀어 올라가지고 더 병이 커진다고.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내가 아니에요. 내가 원래 마음은 이거고 원래가 이거예요. 원래가 이거예요. 나라고 불러도 안 되지만 뭐 그런 거잖아요. 나라고 불러도 안 되지만 이 상태로 돌아가는 게 무심이에요. 무심. 무심이라는 건 뭐예요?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조금 더 이제 경지에 올라가면요, 나라는 게 없어져요. 그걸 무심이라 그러는데 무아라 그러잖아요. 무아라는 게 이 본질 자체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네. 거기까지 얘기하면은 이제 이거 듣고 계시는 분이 좀 마음이 복잡해질 텐데요. 이게 다 똑같은 거니까 일단 이 마음이, 우리 마음이라는 것은요, 열린 공간이고 열린 스페이스인데요. 그 스페이스에 모든 것이 들어온다. 자연스럽게 들어온다. 내가 통제를 못한다. 단지 이거를 내보낼 때, 내 마음에서 내보낼 때, 내 마음에서 생각이 나서 일어날 때, 한 생각이 일어날 때 이거를 나쁘다 좋다 그런 걸로 구분하지 말아라. 구분하지 않고 편안하게 있으면 돼요. 내가 구분 짓는 거다. 병은 내가 만든 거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막아버리면 어떻게 돼? 이거를 내가 이거 받아들인 거다. 이거 원래 받아들인 건데 내가 구분하는 거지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모든 게 청정해지고 얘는 금방 없어져요. 사라져요. 그게 참 마음의 본성 중에 하나예요. 알아차리면. 들어온 놈을 알아차려. 한 생각이 일어난 걸 알아차려서 에이, 이거 원래 들어와 있는데 내가 구분 짓는 거지 하고 딱 하면요, 이놈들이 슬그머니 사라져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그렇지 않으면, 만약 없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수행을 하겠어요? 근데 수행을 한다는 것은 뭐예요? 요거 들어오는 걸 내가 이거를 선택하지 않는 거. 간택하지 않는 거. 간택하지만 않으면 모든 것이 행복이에요. 이거를 지복이라 그래요. 굉장히 지복이에요. 그래서 나를 알려고 할 때는 어떻게 돼요? 이게 일어나는 순간은 어떤 순간이에요? 지금 이 순간이에요. 지금 이 순간.
과거는 꽝이에요, 꽝. 미래도 꽝이에요. 그건 어떤 거예요? 이 본질이 아니죠. 내가 생각을 일으켜서 가져온 거죠. 과거는. 아, 생각을 일으켜서 가져온 거잖아요. 아, 추억. 아, 그 과거지. 이 본질 속에 들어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생각으로 가져온 거예요. 미래도 생각하는 거죠. 상상하고 나는 이렇게 될 거야. 이러고 싶어. 이것도 생각이잖아요. 이 마음하고는 상관없어요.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마음에 생멸심, 중생심 이런 것들이야. 그거 다 필요 없어요. 꽝이에요. 내가 지금 일어났을 때 내 마음을 알게 돼. 아, 이게 내 마음에서 일어났네. 지금 이 순간밖에 없어요. 지금 이 순간. 그래서 옛날에 도인들이 전부 다 지금 이 순간을 알려주기 위해서 알려주잖아요. 부처가 뭡니까? 그러면 응? 몽댕이로 꽉 때리든가 소리를 확 지르면 그 소리가 팍 들을 때 어떻게 돼요? 그게 없어지잖아요. 없어져. 아, 우리도 그 마음이 무심한 경지, 자기 마음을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그 무심한 경지. 내가 막 웃을 때, 아하하하, 아하하 웃을 때는 모든 이러한 잡스러운 요것들이 싹 없어져. 무심의 경지가 되죠. 무심의 경지가 돼. 그래서 어떤 수행단체 보면 막 웃으라 그래. 막 웃어가지고 자기 마음을 알게 되는 거야. 자기 마음. 응? 자기 마음. 꼭 그런 방법을 안 써도 돼요. 그럼 이거를, 이 마음을 아는 거는요, 그런 거예요. 그런 방법. 그게 이제 깨달음의 깊이를 더해가는 거죠. 더해가죠. 우리가 깨달았다. 나는 깨달았다. 옛날 깨달았어? 그건 꽝이에요. 그건 깨달은 사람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이, 지금 이 순간에 자기 마음을 아는 것이 깨달은 거지. 나 옛날에 한번 깨달았어. 나 체험했어. 그거 다 거짓말. 그렇다면 그 사람 도인 아니에요. 그 사람 깨달은 사람 아니에요. 모든 깨달음은 어디에 있어요? 지금에 있는 거예요. 지금. 나머지 과거 깨달았다고 생각이잖아요. 벌써. 어떻게 이름을 붙여? 응? 그 깨달은 게 어떻게 될까? 어떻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중생심으로 들어와 있잖아요. 그거 안 되지. 항상 지금 이 순간에 살아가는 게 진정한 깨달음이에요. 과거에 나는 무슨 뭐 깨달았어. 뭐 몇 번을 깨달았고 뭐 했고 다 꽝이에요. 꽝. 꽝. 안 돼. 순간순간을 머무르지 말고 마음을 내는 거. 마음을 내는 건 어떤 마음이에요? 아, 이게 내 마음에 원래 들어와 있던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조 혜능대사가 응무소주 이생이심을 듣고 깨달았다고 하는데 그게 뭐냐? 머무르지 않는 거예요. 잠시라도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잠시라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아, 이게 벌써 나쁜 거다 머무른 거예요. 좋은 거다고 생각하면 벌써 딱 머무른 거잖아. 이거 머무른 거 없이 마음을 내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음에 그런 생각 없이 그냥 행해질 뿐이에요. 그럼 모든 걸 마음 편하게 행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마음 편하게 행동할 수가 있어요. 모든 곳에 자기가 모든 일을 행할 때 자기가 만드는 거야. 자기가. 이 세상은 자기가 만드는 거야.
보통 우리 나무라든가 물이라든가 뭐 물이 흘러가는 소리가 부처요. 뭐 있잖아요. 이게 다 뭐 이게 문수요. 이게 관음, 물소리가 관음의 관세음보살이에요. 뭐 이게 보현이에요. 뭐 이런 본질적인 바탕의 지혜를 문수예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간택 없이 좋고 나쁜 거 없이 행하는 그런 분을 보현보살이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보통 물이 흘러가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두는 거예요. 그냥 걔가 무슨 생각하면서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꽃이 피는 게 나 꽃 필 거야 그런 거 아니에요. 자기 의도가 없어요. 그냥 자기 의도가 없어요. 그냥 필 뿐이에요. 그냥 그럴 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나무도 부처고 물도 부처고 다 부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생각으로 가미된 게 없어요. 우리 사람들처럼 이것도 없어요. 이런 게 없을 때 우리는 뭐가 돼요? 어떤 분들 그 얘기하시는 강의하시는 거 보면 그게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현존한다는 뜻은 뭐예요? 지금 이 순간에 살아가는 거예요. 이 순간에 이런 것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모든 걸 다 끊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아, 불교가 무슨 다 끊지 말라 이건 불교가 아니죠. 그건 불교가. 불교는 뭐예요? 마음을 바꿔라는 뜻이에요. 마음을. 어떻게 바꿔? 원래 요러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바꿔서 보면 고통이 없어진다 그런 뜻이에요. 이거를 아는 사람들은 이 본질적인 마음 모든 걸 수용했다는 걸 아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고통이 없어요. 반야심경에도 무고지멸도 그러잖아요. 이 바탕을 아는 사람은 없어요. 지가 할 뿐이에요. 이런 데는 뭐 이걸 알게 되면 이걸 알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부처가 아니고 부처라고 부를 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죠. 그럼 뭐 깨달았다 이렇게 해야지.